사랑하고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삼월 새 학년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미크론 확산이 삼월로 가는 길을 힘들게 하고 있지만 새 학년의 시작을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겨울의 찬바람에서 아이들을 위한 헌신적인 사랑과 정성은 더욱 따뜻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아이 한 명 한 명을 지켜주신 의료 및 방역 당국을 비롯해 부모님과 선생님, 교직원, 도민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새봄이 기다리는 삼월 새 학년을 향해 함께 손잡고 나가겠습니다. 참여와 공유를 원칙으로 올해 일 학기 학사 운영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교육부의 공식 계획을 바탕으로 의료, 방역 전문가들의 자문을 들었습니다. 교장 선생님들과 학교 운영위원장님, 학부모 회장님, 교원 및 교직원 단체를 만나 숙의를 모았고 온라인 설문 등으로 학부모님들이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만남의 자리마다 건강하고 안전한 전면 등교 수업의 희망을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올해 일 학기 전면 등교 수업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감염 비율에 따라 원격 수업을 탄력적으로 시행하겠습니다. 등교 수업이 안전하게 이어질 수 있도록 삼, 사월을 집중 방역 기간으로 운영합니다. 본청과 지원청, 직속기관과 학교 현장이 긴밀히 연계해 총력 방역 지원을 하겠습니다. 이를 위한 선제조치로 도내 모든 학교, 학급당 학생 수를 삼십 명 이하로 줄여 밀집도를 완화하였습니다. 특히 교육부 방침이 지난해 말에 바뀜에 따라서 이 학기부터 올해 초까지 이십팔 명 이상의 과밀 학급을 해소하여 이십팔 명 이상인 초등학교 과밀 학급 비율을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점 칠 퍼센트 수준으로 낮추었습니다. 안정적인 등교 수업을 위해서는 부모님과 교직원, 도민들이 자발적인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개학 후 배부해드리는 신속 항원검사 키트를 이용해 학생의 건강 상태에 따라 필요시 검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급적 도외 방문을 자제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타 시도에 방문한 뒤에는 입도 당일 공항 워크스루 선별진료소에서 피씨알 검사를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학사 운영은 최대한 대면 수업을 유지하겠습니다.
원격 수업 전환은 재학생 신규 확진율 오 퍼센트와 확진과 격리를 포함한 재학생 등교 중지율 이십 퍼센트의 기준에서 학교 여건을 반영해 결정하겠습니다. 원격 수업 전환 규모는 학교 전체보다는 학급 및 학년 단위로 하겠습니다. 학교 방역 강화를 위한 신속 항원검사 키트 구십만 개를 우선 확보했고 계속 확보해 나가겠습니다. 주 이 회 등의 반복적인 검사보다는 건강 상태에 따라 필요할 때 등교 전에 키트를 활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신속 항원검사 양성 시에는 즉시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피씨알 검사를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학교 구성원 확진으로 인하여 교내 접촉자가 발생할 경우에는 가급적 신속하게 진단검사가 이루어지도록 검사 전문 의료기관에 위탁하여 학교로 찾아가는 이동형 피씨알 검사소를 운영합니다. 이와 함께 학교 방역 인력을 사백오십여 명 추가해 일 개 학교당 최소 삼 명 이상 지원하겠습니다. 보건교사 미배치 학교에 보건인력을 지원하고 과대 학교에 보건보조인력과 급식 배식 도우미를 배치하겠습니다. 학급에서 필요할 때마다 마스크와 체온계, 소독용품 등 방역 물품을 충분히 구입할 수 있도록 학교에 예산을 추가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고위험 기저질환 학생을 파악하여 유사시에 대비하고 재택치료 중 중증으로 커질 수 있는 폐렴 등을 조기에 발견해 치료할 수 있도록 기저질환 학생들에게 산소 포화도 측정기를 지원하겠습니다. 학교 등교 수업과 방역, 기초학력 등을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삼월부터 길게는 오월까지 부교육감을 본부장으로 교육국장과 행정국장을 부본부장으로 하는 오미크론 대응 신학기 학교 지원 긴급대응본부를 운영하겠습니다. 본부는 학교 현장 지원단과 원격 수업 긴급지원단, 긴급방역대응단 세 개 그룹으로 구성되며 그룹 내 총 열여섯 개 팀이 가동됩니다. 오미크론 유행 이후 확진자 급증으로 기존 코로나 대응 인력으로는 한계가 있을 만큼 현재 보건팀 직원의 타 부서 직원까지 참여시켜 방역 업무에 모든 역량을 투입하겠습니다. 본부 운영의 효율성과 효과성을 높이기 위해 지원청과 직속기관 간의 소통협력 체계를 더욱 긴밀하게 구축하겠습니다.
학교 현장이 방역과 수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반드시 필요한 사안을 제외하고는 삼, 사월 공문 발송을 최소화하겠습니다. 출석과 결석, 평가, 기록의 업무도 한시적으로 이 기간 동안에 간소화합니다. 격리 통지서 등의 별도 서류 발급 없이 방역 당국에서 발송한 문자로도 출결을 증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출결 서류 학교장 결제도 오월 이후로 권장하도록 하고, 학생 평가 일수도 이 내지 삼 일 이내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체험학습과 출장도 오월까지는 가급적 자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숙사 통학버스 방역도 주기적으로 실시하고, 학원 등 학생들이 출입하는 다중이용시설의 방역도 도청 및 방역당국과 협력하며 충실히 점검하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십구를 훌륭하게 극복한 경험이 있습니다. 모두를 위한 협력과 연대가 강물처럼 흐르고 있기에 지금의 굴곡을 넘어 회복이 가득한 바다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희망으로 삼월 새 학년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함께의 가치로 아이들이 꿈과 웃음이 만발한 새봄의 학교 현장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삼월 새학년 준비를 위해 노고와 헌신을 다해주신 의료 및 방역당국을 비롯해 선생님과 교직원, 부모님, 학생, 도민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